안녕하세요. 엔피엘 채권 분석 전문가 론파일러 엔피엘 주오의 윤주호입니다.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게 되었네요. 올해 여러분들의 투자 성적표는 어떠셨나요? 누군가에게는 도전이었고 누군가에게는 기회였을 올 한 해 저희 채널 엔피엘 투자의 보편화와 투명화를 위해서 저 나름대로 열심히 좀 쉼없이 달려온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올해 가장 저희 영상 뭐 쉰여섯 개, 제가 구 개월 동안 쉰여섯 개라는 영상을 올렸던데 그중 가장 조회수가 높았던 영상 탑 쓰리를 보니까 첫 번째가 명륜당이 대부업을 한다라는 내용이었어요. 근데 이제 명륜당 측에서 전화가 왔고 좀 내려달라, 그래서 괜히 아규하기 싫어서 내렸던 기억이 있는데 어, 좀 예의 바르게 말씀을 해주셨고, 그래서 뭐 요즘 또 핫한 이슈다 보니까 많이들 보신 것 같고, 두 번째는 베이커리 카페를 통한 뭐 증여, 상속 관련된 내용에 이제 원래 워낙 또 베이커리 카페가 엔피엘 물건으로 많이 나오다 보니까 올렸었는데 그것도 좀 많이 보셨더라고요. 근데 첫 번째, 두 번째 다 좀 제가 원하는 그 엔피엘에 대한 본질적인 채권 투자에 대한 가이드는 아니었는데 많이들 보신 이유는 워낙 좀 핫한 이슈, 키워드를 제가 좀 집어넣다 보니까 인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세 번째로는 이건 채권 소개긴 해요. 양산에 있는 아파트 네 채에 대한 채권 소개였는데, 어, 저희 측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수익률이 높지는 않았지만 워낙 아파트 물건이다 보니까 저희가 주로 모텔이라든지 이런 특수 물건을 많이 다루는데 아파트 채권은 좀 보편화되어 있고 가격이 좀 정형, 정형화되어 있다 보니까 많이들 관심을 가지고 봐주셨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제가 좀 더 뭐 아파트 채권이라든지 여러분들한테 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채권도 많이 소개를 할게요. 올해 제가 수많은 론 파일이죠. 그러니까 대출 원장을 함께 여러분들하고 뭐 분석하기도 했고, 복잡한 이런 서류 document 속에서 숨겨진 보석을 찾는 법부터 리스크를 수익으로 바꾸는 실전 노하우까지 공유하면서 저 또한, 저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됩니다. 지금 뭐 구독자가 오백오 명인데 제가 좀 힘이 많이 됐어요. 누구는 혹자는 말하죠. 말하겠죠. 오백오 명이 뭐가 많은 구독자냐고 하는데, 어, 제가 다루는 키워드 엔피엘 부실 채권이라는 키워드로 구 개월 동안 뭐 아무런 광고 없이 제 나름의 이야기를 했는데 오백오 명이나 구독을 눌러주셨고, 또 여러 가지 기회가 많았어요. 뭐 교수님도 전화가 오시고 또 원장님도 찾아오시고 뭐 이런 저한테 기회가 많이 되기도 했고, 물론 투자자분들도 많이 찾아오셨죠. 오셔서 저하고 투자도 같이 해서 또 성공도 하시고 또 아직 고려하시는 분들도 계시곤 한데, 어, 투자의 길은 때로는 진짜 외롭고 어렵습니다. 특히 이 대부업, 엔피엘 채권, 부실 채권이라는 이야기로 뭘 한다라는 게 외로워요. 외롭고 가족들도 이해시키기 힘들고 한데, 하지만 제가 이 론파일러라는 채널을 하며, 하고 나서 저를 구독해 주시고 믿고 함께 해주시는 투자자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올 한 해 저한테 좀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마치 뭐 연예인 시상식 이야기하듯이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저 나름대로는 아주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도 좀 이 유튜브를 내년에는 열심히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 유튜브를 열심히 한다라는 게 엔피엘 채권 투자를 좀 더 열심히 하고 이 제가 하는 이 일련의 일들을 많이 공유하고 제가 유튜브에 적시하듯이 보편화, 대중화에 좀 노력하겠다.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제가 이런 제가 만드는 자체 컨텐츠도 좀 있어요. 만들 거예요. 뭐 달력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배포를 한다든지 체계화된 제대로 된 강의, 엔피엘이 뭔지에 대한 강의도 유튜브에 공개를 할 예정이에요. 다가오는 새해에도 론파일러는 더욱 날카로운 분석과 투명한 정보로 여러분들의 엔피엘 투자 나침반이 되어 드릴게요. 더 깊이 있는 데이터를, 데이터와 실전 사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예전에 유튜브 볼 때 구독, 좋아요, 뭐 알림 설-, 설정해주세요 이런 말 왜 하나 했는데 진짜 힘이 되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 가족들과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론파일러였습니다. 내년에도 계속됩니다. 경제적 자유, 엔피엘 투자가 답이다. 론파일러였습니다.